자, 오늘은 뭐 하십니까?
응. 먹갈치, 여기 시장 가서 먹갈치가 있어. 응?
아십니까?
오늘 시장 나가니까 장날이라. 시장 나가니까 먹갈치가 있더라고. 그 먹갈치 이거 찌 좀 맛있거든, 좀 자라고. 그래, 샀다.
먹갈치가 뭡니까?
그 은갈치가 아니고, 바짝바짝하는 은갈치가 아니고, 약간 까만 한 거. 이걸 큰 거는 못 먹는다. 큰 거는 막 이빨이 있고, 요거는 맛있는 게.
자, 열어보이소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오늘은 이제 시장 간 게 먹갈치. 좀 자라도 먹갈치가 맛있는 게 있대. 그래가 오늘 사갖고 갈, 갈, 갈치 조림을 한번 해봤습니다.
갈치조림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이소 그래야 내가 뜨지.
뭐냐, 고추 맛이 없었는 거. 맛있네.
맛있네, 얘.
밥을 강하게 넣어놔, 마.
맛있다.
호박도 이런 둥글둥글한 거 푹푹 썰이가 음. 그래 이어갖고 음, 맛있는. 그 호박이 이제 아무 차이도 없대.
아직 안 나온다 하더라, 아줌마.
안 나온다 카대.
갈치가 뭐 생각이 나대, 얘.
너 칼치 아래 농활 가고 엄마 칼치 사갖고 그, 그 우체국 사거리 그거는 그래 맨날 낚시 칼치, 은칼치 가 요새 안 오더라.
응.
그래도 이게 맛있다. 그래가지고 이거 좀 자라서 잘 먹기에
잘 먹기에. 안녕.
다음에 또 맛있는 거 찾아뵙겠습니다.
또 찾아뵙겠습니다. 맛있는 걸로요.
해가지고.